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으로 민주당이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일각에서는 민주당이 패닉 상태에 빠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심우정 검찰총장 탄핵을 운운하고 있지만 심 총장까지 탄핵하면 무려 서른 번째 탄핵으로 여론의 역풍이 우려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것으로 전해졌고, 이 와중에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단식카드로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이재명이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이재명의 민주당이 손을 내민 곳은 다름 아닌 극좌파 세력이었는데 관련 소식 잠시 후 상세히 전하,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공수처와 경찰 그리고 서부지법 등의 좌파 카르텔을 총동원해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을 가둬두면 모든 게 일사천리로 자신들의 뜻대로 될 줄 알았던 민주당, 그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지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주말 석방되면서 민주당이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진 듯합니다. 실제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여론의 변화가 감지됐는데 지난주에 나온 정당 지지율을 보면 국민의힘이 우클릭을 해서 중도층으로 외면을 받았다니 뭐니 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이 다소 앞서는 여론조사가 속출했지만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의힘이 전주 대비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얻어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사십일 퍼센트를 기록한 민주당을 앞질렀습니다. 좌파들이 그토록 물고 빠는 리얼미터가 오늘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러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정권교체 찬반 여론 간 격차도 좁혀졌습니다. 차기 집권 세력 선호도를 묻는 질문에 야당에 의한 정권교체를 택한 비율은 오십 점 사 퍼센트로 정권 연장 사십사 퍼센트에 비해 다소간 앞서긴 했지만 정권교체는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정권 연장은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재명의 표정이 맛이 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진 몇 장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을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이재명의 표정이나 혈색이 맛이 갔구나를 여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의기양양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표정이나 혈색, 이런 뭐 얼굴 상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단박에 느낄 수가 있고, 또 지금 보시는 민주당 최고위원회의 사진을 보더라도 박찬대, 이언주, 전현희, 김민석의 표정이 지금 민주당 상황을 직감적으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 지 이틀째인 어제 오후 일곱 시쯤 서울 경복궁역 사 번 출구에서는 윤 대통령의 파면을 촉구하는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의 집회가 열렸습니다. 전날 집회에는 당대표인 이재명 그리고 박범계 의원 등 민주당 의원들도 참석했는데요. 집회 신고 인원은 십만 명이었으나 이날 오후 여덟 시 기준 집회 참가자는 경찰 추산 오천오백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들은 서울 종로구 사직로 상행선 네 개 차로 중 두 개 차로를 점거한 채 집회를 이어갔는데 경찰은 기동대 열두 개 부대 칠백여 명을 투입했습니다. 경찰이 기동대가 칠백여 명밖에 투입이 안 됐다는 것은 이날 집회 규모가 상당히 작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집회 분위기가 아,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이재명은 별다른 발언 없이 집회에 조용히 참석한 후에 집회가 끝나자마자 현장을 떠났다라고 하는데요. 저처럼 무엇, 무엇 하나 이재명과 민주당 뜻대로 되지 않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받은 민주당 내부 분위기 등에 따르면 현재 민주당과 이재명이 그야말로 우왕좌왕, 갈팡질팡, 그야말로 패닉 상태라고 합니다. 겉으로는 심우정 검찰총장을 탄핵하겠다면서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는 있지만 자, 이것도 웃긴 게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을 결정한 건 심우정이 아니라 지귀연 판사이지요. 그러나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 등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귀연 판사 등 사법부는 못 때리고 애꿎은 검찰만 팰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또 이것마저도 쉽지가 않은 게 당내에선 심우정 검찰총장까지 탄핵하면 무려 서른 번째 탄핵으로 여론의 역풍을 우려해 탄핵 신중론이 우세라고 전해집니다. 더군다나 공직선거법 위반이 걸려있는 민주당 의원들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검찰총장 탄핵에 몸을 사리는 분위기도 읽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단식카드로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칫 주도권을 비명계에게 뺏길 수도 있다는 위기의식까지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따라서 이재명의 표정이 저 모양 저 꼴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결국 이재명의 민주당이 손을 내민 곳이 어디냐? 뭐 어디긴 어디게, 어디겠습니까? 극좌 세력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 하루 만에 이재명이 찾아간 곳은 다름 아닌 종북 등 극좌 세력이었습니다. 이재명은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이 주최하는 집회에 참여하고 단식 농성장을 찾아 격려했는데 이 단체 지도부에는 국가보안법 폐지로 종북 논란을 겪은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비상행동은 민노총과 참여연대 그리고 민변 등 천칠백여 개 좌파 단체가 참여하고 있는 극렬 세력으로 지난해 십이월 서울 향린교회에서 발족식을 가졌습니다. 이들이 발족식을 가진 향린교회는 좌파 단체들 사이에서는 민주화의 성지로 불리는 곳인데요.
또한 향린교회는 이천이십 년 팔월 내란선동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징역 구 년을 선고받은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의 석방을 요구하는 기도회를 열기도 했고, 집회 현장마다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대진연 또한 이천십구 년 이 교회에서 김정은 연구모임 발표대회를 연 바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에는 북한 김정은의 서울 답방을 주장하는 위인맞이 환영단이 향린교회에서 김정은이 왜 위인인가를 주제로 공개 세미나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비상행동의 공동의장단도 극좌파 시민단체 유력 인사들로 채워졌는데요. 박석운 공동의장은 한국진보연대 상임 공동대표로 좌파에서는 거물로 불립니다. 박석운은 이천칠 년 한미 에프티에이 저지 범국민 운동본부 집행위원장, 이듬해 광우병 위험 감시국민연석회의 공동대표를 맡아 불법 집회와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구속됐고, 이천십 년 천안함 피격 당시에는 천안함 침몰 원인에 관한 추가 조사를 요구하면서 북침설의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제이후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태 당시에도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위원회 공동대표를 맡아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가 하면, 지난해에는 이재명과 함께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저지 장외투쟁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또한 진영종 공동의장은 이천팔 년 광우병 촛불 시위에도 나섰고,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의 추가 의혹이 있다며 각종 의혹을 제기했으며, 이천십칠 년 사드 배치 반대도 주장한 인물이고요. 이 둘은 특히 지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야권 비례연합정당을 주장하며 민주당과 연합했고, 이들이 추천한 서미화 김윤 의원은 민주당 소속으로 국회의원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행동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재하 공동의장, 정의기억연대 이사장인 이니영 공동의장, 성소수자 차별 반대 무지개 행동 집행위원인 이호림 공동의장 등 다른 사람들의 면면을 보더라도 이 비상행동이라는 극좌단체의 집합체가 어떤 성격을 지니는지 잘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궁지에 몰린 이재명의 민주당이 결국 찾아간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 곳입니다. 이를 두고 여당에서는 윤 대통령의 석방과 탄핵 반대 여론이 높아지자 결국, 결국에 자신들이 믿고 있는 세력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진단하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의 한 중진 의원은 사법 리스크에 하루라도 빨리 대통령 탄핵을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에서 이재명이 마음이 얼마나 급했으면 선을 긋는 시늉이라도 하던 이들에게 대놓고 찾아겠는, 찾아갔겠느냐라면서 결국 종북 세력이 자신의 든든한 지지 기반이라고 공표한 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